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3일입니다. 그렇게 무더위가 일찍 와서 7월이 마치 8월의 한 중간쯤 온 것처럼 온도가 30도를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달 호국의 달에 우리 국민적 마음을 모아서 북한으로부터 위협적인 안보 불안에 대한 국민적 마음을 가다듬는 계기가 많이 되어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나 정치가 늘 혼란하기 때문에 국민 통합이 정말 안보에 관해서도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불행한 사태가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최근에 아주 북한의 그 종말적 조짐을 보게 되는데, 오늘 제가 다루고 싶은 주제는 북한 김정은 권력 종말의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주제를 다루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렇지 않아도 지난 한 4, 5년 동안 연속해서 김정은의 그 정치활동이 아주 묘한 한 선을 긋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판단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남쪽으로부터 이 탈북자가 남쪽에서 많이 와서 북한에 송금을 하고 또 많은 정보가 유통돼서 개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불안하죠. 독재 권력은 항상 폐쇄성을 가지고 정보 차단이 제일 목표인데, 이제는 북한에도 우리와 같은 그들이 말하는 손전화가 약 600만 대에서 700만 대를 근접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웬만한 정보는 다 유통이 되는 겁니다. 특히 장마당 경제이기 때문에 장마당이 전국의 규모 큰 것만 한 400개에서 450개, 그리고 적은 소위 메뚜기 마당이라고 해서 메뚜기처럼 금방 펼쳤다가 닫아버리는 그런 장마당들, 그 소위 말하 우리로 말하면 일종의 틈새 시장이죠. 그런 것들도 수천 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경제는 곧 정보가 경제의 생명입니다. 물건이 모자랄 때 통화를 통해서 물건을 공급받아야 되고, 또 어떤 물건이 가격에 이윤이 많다고 하면 그 물건을 찾아서 새로운 걸 발견해서 시장에 매대에 갖다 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은 손전화를 갖게 되죠. 그러면 인구가 한 2,500만 정도 되는데 700만에 가까운 인구가 손전화를 가졌다. 어떤 경우도 정보가 차단이 안 됩니다. 특히 정보가 은폐된 사회는 그 유언비어라든지 이런 그 비밀 유통되는 이런 정보들이죠. 공식화되지 않는 정보들이 소위 얼마든지 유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회가 불안해요.
그리고 특히 남쪽에서 전파되는 모든 소위 문화적 충격이죠. 우리의 소위 노래라든지 또는 각종 드라마라든지 또는 영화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이 문화적 매체들이 북한을 움직입니다. 그건 중국이라는 중간 매체가 있어서 모든 시스템을 중국으로 가져갔다가 중국에서 북한 체제에 맞는 시스템으로 바꿔가지고 유통을 시킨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북한은 처음에는 반동 문화 배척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단속을 하더니 최근에는 아주 평양 언어수호라는 이름으로 남쪽에서 유행되는 언어들, 뭐 오빠라든지 쌤이라든지 이런 그 젊은이들이 MZ세대들이 쓰는 언어들을 차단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찰대라고는 조직을 만들어서 밤중에 마치 우리가 50년대 야간 통행이 있을 때 짝짝 짝꿍이를 두들겨 패면서 다니면서 단속을 했던 것 같은 그런 양상이 기찰대라는 조직을 대해서 이루어졌고, 또 그것을 범한 범법자들은 바꿔 말하면 남쪽의 노래를 이불 속에서 들었다든지 드라마를 제작해서 유포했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보통 15년형에서 단련대라고 합니다만은 종신형 또는 사형까지를, 사형도 동네 사람이 다 모여서 공개 총살을 시키는 이런 행동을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우리가 볼 때는 이미 북한 권력의 통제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최근에 군사합의가 남북한이 서로 폐기를 하면서 사실상 중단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9.19 합의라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 때 2018년이죠. 그런데 그 위에 북한이 남쪽에 소위 탈북단체들이 북쪽에다 자유를 전한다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 선전문구를 만들고 거기에 각종 필요한 약품, 라디오, 단파 라디오 또는 여러 가지의 심지어 달러까지 집어넣어 가지고 북한 인민들에게 보냅니다. 북한은 원체 경제가 어려우니까 달러 1불이면 굉장한 효력을 가져요. 그 1불을 산에서 주웠다. 신고 안 합니다. 무슨 가정이 배고파 굶주리고 있으니까 그걸 해결해야죠. 그러니까 이 북쪽에서 김여정이가 아주 공개적으로 오물풍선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오물. 여러 가지 폐기물을 엄청난 규모에 담아가지고 남쪽에 날려보낸다 이게. 바람 방향에 따라서. 지금 아마 우리가 한 7차례 공격을 받았고 그 횟수도 엄청난 겁니다. 한 번에 보통 300풍선 또 500개 이렇게 날려버려요.
그것은 바로 북한 권력의 한계를 노출시키고 있고 동시에 남쪽에 대해서 굉장히 혐오를 가질 수 있는 상징적인 물건들입니다. 우리는 그러진 않아요. 여기서 필요한 생필품을 보낸다든지 또 약품을 보낸다든지 현금으로 쓸 수 있는 달러나 유로화를 보내요. 위안화라든지 이런데 북쪽은 오물을 보낸다. 물론 보낼 게 없겠죠. 그렇지만 오물은 우리를 얼마나 업신여겼으면 그따구 짓을 합니까? 이렇게 아주 저질적 대남 공세를 취하던 김정은이가 지금부터 한 2개월 전에 북한에서 전원회의라는 게 열렸습니다. 공산당 전원회의. 평양에서 열었죠. 그리고 거기서 얼마 전에 그렇지 않은 남북한을 완전히 동족에서 적대 국가로 규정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헌법을 개정하는 작업을 착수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근데 거기서 갑자기 차고 나온 당 간부들 심장 위에 가슴이죠. 거기에 김정은의 초상화가 붙여져서 나왔다고 말이죠. 공식적 명칭은 초상휘장입니다. 그것은 일찍이 김일성 때 이미 초상휘장이 등극했어요. 북한 전체 인민들이 다 가슴에 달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설명을 그럴듯하게 했어요. 김정은이가 자기가 주장했다는 주체 철학에 생명체론이라는 게 있어요. 생명이 어디서 왔냐 그런 얘기죠. 마치 기독교에서 생명을 육체적 생명과 영적 생명으로 구분하듯이 김일성 체제에서도 부모가 낳아준 육체적 생명과 김일성 어버이 수행이 가르쳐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회적, 정치적 생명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육체적 생명은 한계가 있지만 왔다 가니까 정치적, 사회적 생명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영생한다고 했듯이 마치 북한도 기독교적 교리에서 닮아왔는지 사회적, 정치적 생명이 영원하다 이게. 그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그들이 공식적으로 명칭한 초상휘장이란 걸 가슴에 달아요. 심장 위에다 달아요. 그리고는 그럴듯한 원칙을 제시했어요.
육체가 가지고 있는 장기가 수백 가지 됩니다만은 그 장기 중에서 가장 귀한 장기는 심장이라는 겁니다. 모든 장기는 떼내도 산대요. 근데 심장은 건들면 죽으니까 가장 고귀한 심장이라는 장기 위에다 모시고 다녀야 된다. 이것이 소위 정치적, 사회적 생명의 상징성이에요. 만일 북한에서 그 배지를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잃어버렸다 그러면 찾아내지 않고는 15일 이상의 구류를 살아야 돼요. 그리고도 잊어버린 장소라든지 찾을 수 없는 사유를 당 간부들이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아주 엄청나게 어려운 정치범으로 몰립니다. 뭐 10대 원칙을 어긴 거죠. 그들이 주장하는. 그건 뭐 초법적 해석이 분분한 내용이기 때문에. 주체의 절대성에 대한 강조를 10가지 원칙으로 담았어요. 그 부칙만 해도 수십 가지입니다. 그래서 마치 심장보다 더 높은 위치에 김일성 초상이 있는 거예요. 남쪽 어린애들은 또 학생들은 몰라가지고 배지를 왜 거기 달고 다니냐 큰일 납니다. 북쪽 사람들이 들을 때는. 그래서 북한에서 가장 고귀한 용어는 심장이에요. 우리는 보통 부부간에 어떻게 해서 만났냐 그러면 사랑으로 만났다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북쪽에서는 어떻게 두 분이 만났냐 이렇게 물으면 심장으로 만났습니다 그럽니다. 소위 김일성 주체사상의 동감에서 만났습니다. 수령께서 주신 참 생명의 동지로서 만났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심장으로 만난 사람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를 남쪽 사람들이 부르면서 그 의미를 잘 몰라요. 근데 김일성이가 94년에 죽었어요. 7월 달에. 김정일 체제가 이어졌어요. 갑자기 김정일 초상휘장이 등극해요. 그럼 모든 중요한 거리나 건물 또는 집안에 또 자기 심장 위에 반드시 초상휘장을 둘을 달아요. 그래서 우리는 상당히 궁금한 것이 하나 있었어요. 김정은 초상휘장은 어떻게 할까? 이제 벌써 작년부터 김정은이가 모든 신화적 요소를 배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김일성이 항일 빨산 운동을 했다고 했던 시절에 별의별 놈의 신화가 조작돼 있어요. 무슨 압록강을 가랑잎을 타고 건너다녔다든지, 실탄이 모자랄 때 솔방울을 따서 실탄을 만들어 썼다든지, 배경에 썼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신화예요. 뭐 청산리 농법이니 주체 농법이 다 신화입니다.
그런 신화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김정은 말로. 그러니까 야, 할아버지를 높인 말을 배격하기 시작하는구나. 김정일이의 우리 민족 제일주의라든지 또 남조선 형제주의라든지 또는 선군정치에 뒤따라온 애국주의, 이런 것들도 결국은 공상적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조선은 없다는 거야. 지도에 지워버렸어요. 삼천리 반도라는 그들 애국가의 용어에서 삼천리를 지워버렸습니다. 이제 헌법이 어떤 모양을 갖추고 나올지는 지금 두고 봐야 돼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북한이 긍정적으로 세계를 보기 시작했구나, 이런 칭찬도 해준 적이 있어요. 왜? 동서독은 72년에 기본조약을 맺을 때 주권이 미치는 영역까지만 자기 국토라고 규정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도 우리 헌법에도 한반도가 대한민국이고 북한에도 한반도가 자기들 거예요. 백두에서 한라까지예요. 그건 다 망상적인 거예요. 실제 주권이 미치지 못하면 영토로서 정의할 수 없어요. 고전적 의미로서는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서는 잃어버린 땅이에요. 그래서 실질회복이라는 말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드디어 김정은이가 이번 전원회의를 통해서 완전히 김일성, 김정일의 초상휘장을 떼버렸어요. 지금 궁금한 것은 평양 광장에 걸려있는 김일성, 김정일의 초상이 내려갈 것 같고, 만수산 언덕에 그들이 잠들고 있는 방부제 발라서 잠들고 있는 금수장 기념궁전에 아마 시신이 사라지지 않겠냐는 생각을 해봐요. 그 앞에 동상은 말 것도 없고, 바꿔 말하면 김일성, 김정일 시대에 북한 인민을 통치했던 이데올로기보다 더 무서운 상징적이 아니라 실체적 의미를 가졌던 백두 혈동 체계가 무너져 버렸다, 그런 얘기예요. 북한 정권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체계가 소위 항일 발산 체계, 백두혈통 체계입니다. 이 체계를 근본적으로 지우기 위해서 할아버지 김일성, 김정일의 초상휘장을 가슴에서 떼버렸다, 그런 얘기예요. 심장 위에서 내려버렸어요. 바꿔 말하면 주체 철학도 의미가 없다, 그런 얘기죠. 물론 그들은 당시에 쓰여지던 이데올로기들은 실천적 이데올로기 아니에요. 하나 이상적 이데올로기로만 남겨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징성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상징성마저도 지워버렸다. 이게.
김정은이는 그런 핸디캡을 가지고 있어요. 김정일까지는 그래도 유교윤리를 기반으로 해서 보더라도 김일성의 장남이에요, 김정일은. 근데 김정은이는 장남이 있지 않습니까? 김정남이라고. 그리고 또 김정일을 보더라도 김정남이가 있고 그 밑에 지금 현재 김일성, 김정은이를 낳았다는 고영희, 뭐 세 번째, 네 번째 부인일 겁니다. 그 부인한 아들도 정철이가 있어요. 김정철이. 그리고 김정은이 김여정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둘째 아들로 태어났어요. 고영희로 쳐도, 그리고 고영희는 제주도 출신으로서 조총련 출신입니다. 평양에 공연 갔다 김정일이 눈에 맞아서 전에 데리고 살던 본처를 지워버리고 형식적 결혼인도 없이 아들을 낳아서 북한 권력에 고영희를 한번 올려놨다가 주변에서 하도 말썽이 생기니까 아주 지워버렸어요. 그러니까 김정은으로서는 혈통으로도 굉장히 결함이 많이 생겼죠. 이런데 드디어 이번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모든 전원회의 당대표들이 가슴에다가 김정은 초상휘장만 붙이고 나왔다 그런 얘기야. 이것을 저는 이제 드디어 갈 때까지 갔구나. 원래 독재자들이 걸어간 길은 독재 권력을 세습했다 하더라도 궁극적으로 가면 독재자 본인 권력으로 뒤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몸부림치다 권력이 종언되는 거예요. 이제 북한 권력이 끝나는 현상이 구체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점에 유의할 필요가 있어요. 애청자 여러분, 뜨거운 날씨에 건강들 관리 잘 하시고 우리가 늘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은 통일 준비입니다. 통일은 산사태처럼 와버리는 거예요. 절대로 예시되지 않습니다. 어떤 권력도 군사력 때문에 망한 일은 없습니다. 도덕적 부패, 쉽게 말하면 권력 부패죠. 민심의 위반, 식량이 없으면 공자가 수천 년 전에 지적한 거 아닙니까? 병기도 필요하고 임금의 덕도 필요하고 식량도 필요하다. 그러나 그래서 한 가지만 없어도 결함이 생기는데 북한은 지금 식량이 없습니다. 신뢰를 잃어버렸어요. 어떤 희망도 북한인에게는 없습니다. MZ세들이 태어나서 살아볼 만한 땅이 있다. 그것이 남조선이다. 그들이 말하는 아랫동네.
그들이 갈급하게 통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탈북자 이웃을 잘 보살피고 김정은 권력의 종말 현상을 지켜보면서 우리 모두의 나라 사랑하는 마음 변치 않기를 당부드리고, 부디 정치가 생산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타협의 정치, 협치의 정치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짓습니다. 김일성 정권의 몰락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뜻을 말씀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